멀리 대전 광역시에서 어, 또 올라왔습니다. 우리 김영식, 김태진 예, 본명이고 삼식이와 삼순이 부부 품바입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저 지금 개코나 이 박수 치는 인간들은 하나도 없고. 그렇지. 안녕하신게라. 어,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고 삼식이 인사드립니다. 예? 지금 현재 박수 치신 분들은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 다가 집구석에 평화가 있기시고 하시는 사업을 잘 되시고 몸 건강하시라고 박수 친 분들만 다시 한번 차려 경례. 예? 이렇게 해도 뺀질 뺀질 해가지고 박수 안 치는 인간들은 혹시나 바람을 피워도 걸려가지고 존나게 두드려 맞아라. 그렇지? 자, 그 이왕 나왔으니까 이 삼식이가 나왔으니까 노래 창가 한번 합시다. 분위기를 확 띄우라고. 이왕 나왔으니까 창가 한번 하는데 다 아는 노래를 불러야 돼. 뭐 흘러간 노래도 개코나 흘러간 노래 부르면 안 되고 완전히 초상집 분위기 만들면 안 돼요. 어, 아마 다 아시는 노래일 거예요. 땡벌! 개고 뭘 거지가 물어보면 대꾸하는 인간들은 하나도 없어. 땡벌 알아요? 땡벌? 그러면 땡벌로 한번 가볼 테니까 나 혼자서 부르면 재밌다 그래 하나도 없어. 이따가 이제 후렴 부분에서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그렇지 하는 인간들만 하는 애. 다시 한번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그렇지. 참 집구석 잘 돌아간다. 어, 이런 식으로 따라하면 됩니다. 알았죠? 어? 가만있어. 개코나 날씨도 그렇게 춥지도 않은데 무슨 옷은 잔뜩 껴입고 나와가지고 옷 좀 벗고 합시다. 그렇지. <clears throat> 하려면 제대로 해야 돼. 야, 씨부라고 춥다. <laughs> 아니 나 별로 안 추운 줄 알았더니 막 입고 해야 되고 다. 야 우선은 땡불 한번 가봅시다. 음악! 아 쪽팔. 그렇지. 다 같이 리듬 박수 치면서 하! 자, 다, 하, 하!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아, 당신은 철없는 사람. 아무리 믿다가도 어쩔 수 없지만 마음 하나는 괜찮은 사람 바람에 맴돌다 또 맴돌다 어딘가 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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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다가 잠이 들겠지. 다같이 난 이제 지쳤어요. 땡벌 땡벌 잊지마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해, 해. 당신은 못 말리는 땡벌, 당신은 날 울리는 땡벌. 잊지마 당신을 너무너무 사랑해. 잘한다. 그렇지. 야, 가만있어 봐. 음악 꺼봐. 음악 꺼봐. 자, 야, 앞에 있는 분들은 잘하는데 뒤에 있는 인간들은 하나도 안 하구만. 하긴 날씨가 춥다 보니까 따라하는 사람들만 따라하고. 그리고 저기 그 앞에 있는 저기 우리 남성분들 있잖아요. 다리 좀 오므려 주세요. 어, 다리를 쫙 벌리고 있으니까 붕아리 한쪽으로 쏠리잖아. 어, 좀 오므리고 해. 오므리고. 왜냐면은 내가 왜 미리 지금 딱 자리를 잡아두냐면은 지금 이제 나올 사람이 그래도 구십팔 년도에 미스코리아 어? 선이 됐던 여자가 나와. 키가 백칠십팔이고 몸무게가 육십오 킬로그램. 얼마나 쭉쭉 빵빵. 일명 우리 삼순인다. 삼순인데 얼마나 몸매가 잘 빠진지 하면서 막 삼순아! 삼순아!
어!
어디서나 나오냐?
어! <laughs>
그렇지. 야, 나온다. 야, 얼마나 예뻐.
어!
그렇지.
그래.
야, 앞으로 나와.
어.
이 지지배가 이뻐야 안 이뻐야? 이쁘지? 얘를 또 말씀을 드릴 것 같으면은 참 잘 나가.
지, 그래.
얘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바로 엠비씨 키, 어?
어. 야, 야! 그런 건 얘기하지 마.
왜?
쪽팔려.
뭐가 쪽팔려? 야, 솔직히 우리 자랑은 우리가 해야지.
조금만, 내가 아주 조금만.
조금만.
어, 야, 나 폼 좀 잡고 이 새끼야.
알았어. 얘가 이년이 어디다 대고 또 이 새끼 저 새끼야. 어, 얘가 어디서 나왔냐면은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그리고 열 시 임성훈입니다. 그리고 인간극장 파랑새는 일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어. 얘가 이런 얘 얼마나 잘 나가는지. <laughs> 야, 이왕 나왔으니까 이게 또 추운 날에 참 그지들 보려고 이렇게 많이들 또 오셨잖아.
어, 어,
그 네가 또 멋있게 참가 한번 해야지.
그렇지. 장가?
그렇지.
<laughs> 그래.
너 노래 잘하냐?
그럼, 그럼.
진짜로? 무슨 노래?
야, 신나는 걸로 불러야 돼, 이런 데서는.
어? 신나는 거 뭐?
찔레꽃.
찔, 아니, 지뢰, 아니 찔레꽃이 신나요? 아니 찔레꽃 노, 노래가 그거잖아. 찔레꽃.
디스코로 부를 거야, 이 새끼야.
디스코로?
그럼.
그러면 진짜 그렇게 얘기를 하지 그러면. 야, 그러면 노래를 부르기 전에 인사를 잘해야 돼.
어. 인사를?
그렇지? 나 아까 봤지?
어. 어.
삼식입니다. 정중하게 또 인사하는 거 봤지?
정중하게?
그렇지. 너도 정중하게 인사를 해.
어. 어. 알았어. 어.
앞에 보고 차렷!
어.
경례. 그렇지. 야, 이년아, 개 같은 년아. 여기 전부 다 어르신들밖에 없는데 모가지만 까딱하면 어떡하냐. 큰 절을 해야지.
큰 절을?
큰 절을 해야지 박수가 저절로 나오고 그러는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앞에 다시 보고 차렷!
어.
경례. 그렇지, 잘한다. 아이고 이쁘다. 그렇지. 얘가 하면은 잘하는데 안 해서 그래 얘가. 어. 이제 이제 찔레꽃 한번 들어봅시다. 얼마? 너 자냐? 야, 이년아, 자냐고?
어, 어.
얼른 있나?
야, 네가 언제밤에 안 재웠잖아, 이 새끼야.
가만있어. 아우 씨발, 왜 이렇게 무겁니 너?
어.
아이고 씨발. 이래서 어.
어.
아니 뭔 놈의 인사를 그렇게 하고 그러냐? 인, 어?
야! 이게 그래도 내 나름대로 열심히 한 거야, 씨발 새끼야.
너 지금 뭐라 그랬냐?
내가 뭘?
너, 이제 너 이리 와봐.
어.
너 내가 듣기에는 분명히 뭐 씨발 새끼야?
아니야, 그랬어.
가면 엄마 얘가 방금 나한테 욕했지? 뭘 아니요 나.
뭘 또 맞아, 씨.
야, 가만있어 봐.
어.
내가 가만히 엄마 옛말에 그 봐봐. 옛말에 그 와이프가 어? 신랑한테 남자한테 어디다가 욕을 하고 그래. 요즘에 어떤 세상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다 그랬어 이년아. 까보고 있어. 맞아 안 맞아? 그렇지.
뭐라고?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이라고 그랬어.
야, 너 말 한 번 잘했다.
왜?
엄마 내 말 잘 들어봐봐. 남자는 하늘이고 여자는 땅?
어.
잘 들어봐봐. 요즘 하늘값이 비싸? 땅값이 비싸? 거봐, 씨발 새끼야.
또 아니 또 들어보니까 맞긴 맞 맞긴 맞다.
그치?
야, 야 나왔으니까 노래 한 곡이야.
그럼. 어! 노래.
어,
야, 신나는 걸로 가고 싶은데 내가.
어.
내가 또 오늘 그날이야.
너 어저께 터졌지?
오늘 이틀째라서 양이 많어.
아니 지랄하고 얘는 뭘 꼭 일만 하면 터져.
아, 그러니까.
지랄하고. 아이, 야, 어?
야, 근데 양이 많은데 어떡하지?
뭐 어떡하냐? 네가 매일 여자가 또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건데 어쩔 수가 없지.
야!
어?
이래봬도 내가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피를 흘리는 거야, 이 새끼야. 치.
피 많이 흘리세요. <laughs> 네.
네네네.
야, 이왕 나왔으니까 노래 한 곡 하자.
<laughs> 아, 노래.
찔리고 다 같이 박수 치면서 출발!
그래, 칠레거. 출발!
가자!
다시 한번 삼순이 차렷 경례!
아이씨가! 아, 좋다! 하!
박수! 아빠, 가랭이 오물이야 이거.
하! 즉!
신경 쓰여. 오물이라고? 아, 이거나 먹어라.
야냐 씨.
남쪽 나라 내 고향 언덕 위에 초가 삼가 그리스 뒤에도 박수!
어시가
찾아보리 물고 눈물 흘리며 이별가를 불러주다 못 잊을 사람 나.
잘한다. 오케이, 여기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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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생각보다 잘한다.
왜 끊고 지랄이세요, 씨.
어? 야, 지금 현재 시간이 없어.
어,
노래를 지금 아무리 불러봤자 그지들이 솔직히 뭘 하면 되냐?
어, 북장구를 쳐야지.
그렇지. 북장구를 잘 쳐야지 참 좋은 거야.
그래, 아니지, 어,
아무 네가 가수냐? 아니지. 지금부터 그러면은 북을 치고 장구를 치고 한번 해봅시다.
어,
여기 오신 분들 뭐 저희들 이 공연 북치고 장구치고 일명 난타를 보시고 하시는 사업들 잘 되시고 지금부터 삼순이하고 삼식이 한번 멋들어지게 한번 가봅시다. 지금부터 장타령으로 들어가세 하면은 다 같이 박수와 함성을 칩시다. 알았지? 이거 뭘 거지가 물어보면 대꾸를 하냐?
야,
어? 얼른 가자. 다 같이 장타령으로 들어가세!
들어가세!
가자! 어이씨가!
장타령 들어간다. 낚시 타령 들어간다. 질렁질렁 가다가 성게를 주었나 그 바늘 어쨌나 낚시바늘 만들었지.
어이씨가! 좋다!
낚시바늘 어쨌느냐 한강물에다가 던졌지. 한강물에 던져서 커다란 잉어 한 마리 잡았네. 그 잉어를 어쨌느냐 장치고 치고 저치고 장치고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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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치고 장타령으로 들어간다. 얼씨구나 들어간다. 타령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목소리가 죽지도 않고 또 와서 이와 이령이 이래가지고 사방하자세로 발 돌아가면 할마다 쉬고 불암불에 팔려서 뒤로 돌아왔네. 지리고 지리고도 잘한다. 뭐도 안녕 우리는 둥그리 저구리는 둥그리 이런 우리 개구리 우리는 개구리 한 발 가진 토끼는 두 발 가진 까마귀요 제발 가진 똥놈이나 두발 가진 땅마리 없는 일어난지라 기름 통이라도 먹었는가 매끌매끌매끌매끌 잘한다. 눈물통이라도 먹었는가 시원하게 잘한다. 행수똥이라도 먹을런가 시원시원하게 잘한다. 지리고 지리고도 잘한다. 엄마하고도 잘한다. 하나님이 주신 우리나라는 평평옥도가 이야기다. 높은 데 갈면 바지고 낮은 데 갈면 돈이 든다. 돈 돌아오면 손을 모아서 화병전기라도 맡기고 길을 꾸려 내려와 좋구나 싸게 뜬다. 가을이면 추수하여 오고 백복을 쌓아놓고 아들 딸 성없네 옹기종기 모여서 햇살 공밥이 밝구나. 풍년일세 풍년일세 집에 가정에 무슨 일세 올해 풍년 들었구나. 지타령 들어간다 굴러간다 굴렁바지 내려간다 내려 굴러나간다 홀랑바 아이바지 두루마리 귀지바리 콩머리 할배바리 쟁대바리 할매바리 고쟁이바리 저기가 살배바 봄바지 옷바지 여름바지 옷바지 가을바지 옷바지 겨울바지 손바지 양복바지 짧은바지 길이바지 신사바지 주둥바지 금발바지 주보지 진짜바지 아버지구나 지리고 지리고 잘한다. 지리타령 내려간다 동대는 돌아간다. 서울자간의 남대문 서대문 지강하고 부산의 구멍통 일다의 흰기통 동방지통 대갈통 통바람이 나는 동해 박동 홍통간장통 똥 저기 똥 똥 똥 누를 때 콩나물똥 반모똥 할머니똥 할아버지똥 된장똥 똥 개똥 닭장똥 된장똥 된장똥 네가 잘나 일생이나 내가 못 나와보더라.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사람도 있느니라. 이런 사람 저런 사람 못난 사람은 잘난 사람 병신이라고 한탄 마소. 병신이라고 손가락.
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